바라라라락 바르륵 막 떠- 떠는 소리. 오늘 영상은 레오파드게코 도마뱀 배란 확인하는 법 준비해봤습니다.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배란 온 애들이 많이 없고 딱 하나 있어요. 이제 좀 작은 사이즈들은 이제 뭐 배란이 왔다가 어, 특히 이런 한 준성치 정도 되는 사이즈? 네, 이런 친구들은 배란이 왔었는데 음, 한 두 달 전에 왔다가 이제 그냥 넘겼어요. 이렇게 작은 사이즈들이 이제 배란이 왔는데 좀 일찍 오게 되면은 어, 그대로 mating을 시키다가 이제 산란해도 무정란을 산란, 산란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런 친구들은 그냥 넘겨주고, 어, 이제 배란이 온 친구가 바로 네, 이 친구인데, 배란이 오게 되면은 일단 가장 크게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게 바로 먹이 반응. 애들 먹이 반응이 제일 빨리 이제 딱 티가 나죠. 음. 평상시에 밥 진짜 잘 먹던 애들도 배란이 오면은 어, 먹이 반응도 현저히 줄어, 줄어들게 되고, 네, 밥도 안 먹어요. 그게 이제 제일 일 차적인 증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진짜 얘가 배란이 온 건지 아니면 그냥 거식증, 뭐 스트레스를 받아서 거식이 왔는지 이제 배란을 확인하고 싶다 그러시면 이제 개체들이 다 달라가지고 어, 잘 컨트롤 해주셔야 되는데, 얘는 이제 제가 잘 뭐 만지기도 하고 또 어느 정도 사람 손에 이제 적응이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막 꼬리 잡고 해도 막 끊거나 도망가질 않아요. 음. 그렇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꼬리를 들고 이렇게 젖혀줍니다. 자, 이렇게 들어도 네, 끊지 않거든요. 네, 보시면 지금 살짝 이렇게 빨간색 보이는 게 있어요. 어. 제가 지금 한 손은 카메라 들고 한 손은 지금 찍고 있어가지고, 다시 보시면은 이 오른쪽 이쪽 이쪽 보시면은 네, 빨간색 옆구리 쪽에 핑크색 연한 점이 있어요. 음. 저게 지금 배란원인데, 이제 이렇게 배란 온 친구들은 수컷이랑 합사를 해주게 되면은 수컷이 바로 짝짓기를 해주게 되면 이제 유정란이 되는 거고, 뭐 무정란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이제 이 배란원이 있는 상태에서 음, mating을 진행해 줘야지 이제 새끼를 볼 수 있게 되고요. 음. 사실 이 친구도 배란이 왔었는데 아까 처음에 보여줬던 친구 마냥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mating 안 시키고 넘겼습니다. 이제 이 친구가 좀 빨리 배란이 와가지고 네, 새끼를 보여줘야 되는데, 이게 배란, 얘는 아직 아직 안 왔죠. 네. 배란이 온 애들은 딱 보면 티가 나요. 아까 이처럼 음, 그렇게 티가 나고, 우리 블라수컷 아주 까맣죠. 음.
자, 배란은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, 배란이 오고 나서 음, 이제 수컷을 여기 암컷 집에 넣어줘도 되고 암컷을 수컷 집에다 넣어줘도 되는데, 수컷 같은 경우는 이제 키우시다 보면은 집에서 막 밤에 특히 막 바라라라락 바라락 막 떠는 소리, 그런 소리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제 그런 소리를 이제 내게 되는 거는 수컷이, 음, 암컷, 이제 수컷이 발정나게 되면은 얘네들이 이제 mating 하기 전에 꼬리를 떨어요. 음, 꼬리를 막 흔들어 가지고 이제 어, 일종의 구애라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런 이제 행위를 하게 되는데, 이제 그렇게 꼬리를 털고, 음, 털었다 그러면 이제 합사를 시켜주면 되는데, 꼬리를 털지 않거나 뭐 합사를 시켜줬는데도 별 좀 무미건조하다, 가-, 관심이 없다 서로에게, 그러면은 뭐 한 뭐 이, 삼 일을 합사했다가, 네, 이, 삼 일을 합사했다가 뭐 이틀을 다시 분리시키고, 다시 뭐 이, 삼 일 합사했다가 뭐 이틀 분리시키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, 어느 정도 수컷이 좀 성성숙도 되고 뭐, 음, 성성숙도 되고 나이가 좀 있다 하면은 뭐 넣어주자마자 바로 하는 친구들이 대다수예요. 근데 좀 이제 살짝 어린 친구들은 좀 미숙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배란 온 개체들은 먹이 반응이 거의 없기 때문에 또 mating을 하고 나면 또 폭발적으로 먹는 애들이 있어요. 아무래도 이제 알을 만들어내니까 계속 이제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그때는 진짜 뭐 먹이 주실 때 칼슘 dusting 잘 해주, 해주셔가지고 어, 영양 챙겨주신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, 그래야지 이제 알 산란했을 때도 이 개체한테, 엄마 개체한테 어, 데미지도 없고 알도 이쁜 알, 건강한, 건강, 건강한 알 잘 낳아줄 수 있기 때문에 칼슘 잘 챙겨주시는 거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. 네, 오늘은 영상은 짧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음, 안녕.